1절로 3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오늘 시편 131편은 짧은 세 절의 구절이지만 대단한 신앙의 고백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시입니다. 131편은 기록한 기자가 나오는데 다윗의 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고 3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권면하는 장면이 나오죠. 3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1절과 2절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세 절의 본문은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가? 1절에서는 교만을 버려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2절에서는 겸손한 자에게 주시는 그 평온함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3절에서 너희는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게 여호와만을 바라며 살라라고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먼저 1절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절 시작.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아멘. 마음이 교만하지 않다. 어떤 표현으로는 하나님 저는 교만하지 않아요 라고 표현을 볼 수도 있고, 또 다른 표현으로는 하나님 저는 교만을 버리겠습니다. 교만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고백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교만은 어떤 것인가요? 교만은 단순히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교만은 그저 내게 있는 것을 막 자랑하고 다니는 것이 교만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도 잘 할 수 있다라는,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라는 것이 교만인 것이죠. 좀 더 풀어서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마땅히 받으셔야 될 영광을 내가 받는 것. 결국 내가 이렇게 살 수 있는 것, 내가 이렇게 이룰 수 있는 것이 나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면 겸손이 되는 것이고, 내가 이렇게 잘 사는 것이, 잘 될 수 있는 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내 공로다라고 여기면 그것이 교만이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교만은 굉장히 하나님 앞에서 큰 죄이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라고 얘기했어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 그러니까 교만하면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멀어지게 될까요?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만함을 늘 점검해야 하는 것이죠. 내가 혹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라는, 잘 될 수 있다라는, 잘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품고 있지 않은지 말입니다. 다윗은 왕이었지만 누구 아래 왕이었어요? 하나님 아래 왕이었다. 우리도 인생에서 높은 위치를 갈 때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높은 위치에 있다 하더라도 누구 아래에 있는 높은 위치라는, 하나님 아래에 있다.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일터도 나의 삶의 모든 문제도 어디 아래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하냐면 하나님 아래에 있다라는 것. 하나님의 권세 아래, 하나님의 주권 아래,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겸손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기도하면서 우리의 기도도 점검해 볼 수 있죠. 하나님 위에서 간구하는 기도인가? 아니면 하나님 아래에서 간구하는 기도인가? 하나님이 내 아래에 계셔서 그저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때에 이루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하나님 아래에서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기를 간구하고 있는가를 점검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교만의 반대는 겸손이죠. 겸손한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 무엇인가? 그게 2절이죠. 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입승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아멘. 겸손한 자에게 주어지는 복은 평온함입니다. 고요하고 평온하다. 그러니까 평안이 주어진다는 것이죠. 겸손은 무엇입니까? 겸손은 그저 자신을 낮추고 비하하는 것이 겸손이 아닙니다. 교만이 그저 자랑하는 것이 교만이 아닌 것처럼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 아래에서 사는 것, 하나님께서 마땅히 받으셔야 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것, 내가 지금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사는 것이 겸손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내가 잘해서, 내가 잘나서, 운이 좋아서 얻은 것이 아니라, 내가 선택을 잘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내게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임을 우리가 고백하게 될 때 그것이 겸손이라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다윗은 그 겸손함으로 얻은 평안함, 그것을 어떤 모습에 비유했습니까? 2절에 보니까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고. 어떤 주석가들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젖을 떼지 않은 아이는 어머니 품에 있을 때 무엇이 제1의 목적일까요? 젖 먹는 거죠. 생존하기 위한 젖 먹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젖을 뗀 아이는 어머니 품에 있을 때 무엇이 목적이 될까요? 그저 어머니와의 관계이죠. 어머니의 존재 자체가 그 아이에게 평온을 줍니다. 젖을 떼지 못한 아이는 어머니 품에 있어도 무엇을 얻어야 돼요? 젖을 얻어야 돼요. 그래야 평온함이 오는데 젖된 아이는 그저 어머니 품 안에 있는 것 자체가 평온함이 있다는 거죠. 우리의 신앙도 되돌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젖된 아이입니까? 아니면 젖먹는 아이입니까? 우리 마음의 평온이 임하는 것은, 평안이 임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무엇을 얻었을 때 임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그 하나님 존재 자체로 우리는 평안함을 얻고 있습니까? 예, 맞죠. 우리 신앙이 하나님 그 존재 자체로 우리 마음에 평안이 임하는 데까지 이르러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까지 이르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겸손함인 거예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1장에 이런 말씀하셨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근데 29절에 의미심장한 말씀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배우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온유하고 겸손한 성품을 어떻게 해야 돼요? 배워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철저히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그분을 의뢰하고 기도하고 겸손하게 살아가시지 않으셨습니까? 그것을 우리가 배울 때 11절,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보니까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우리 마음에 참된 평안은 하나님께로부터 무엇을 얻었을 때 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다윗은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현재 살고 있는 이 시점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란다. 특별히 바랄지어다라는 단어를 살펴보니까 기대하고 기다린다. 이것이 믿음이 아닐까요? 우리의 기도의 믿음이 이 바랄지어다라는 이 의미를 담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 그저 기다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베푸실 은혜를 기대하며 기다리는 것. 그러한 자의 기도는 힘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아가 다윗은 1절 2절을 고백하면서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권면하고 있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머물고 있는 공동체, 가정이건 일터건 어떤 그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기 위해선 1절과 2절이 되어야 돼요. 교만이 버려져야 되고 겸손이 하나님 앞에 주어질 때 임하는 그 평안을 맛보았을 때 3절처럼 권면할 수 있는 거죠. 가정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또 일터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그들과 다른 차이점이 무엇이 되어야 될까요? 그저 가정에서 일터에서 내가 하나님께 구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런 걸 채워주셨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의 다름일까요? 그것도 다름이 될 수 있지만 정말 강한 다름은 그런 것이 있지 않아도 그저 하나님 존재 자체로 내가 하나님을 믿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존재 자체로 우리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평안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면 오히려 그것이 그들에게 있어 가장 강한 다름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아래에서 간구되어지는 기도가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나아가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인정하며 하나님, 하나님 없이는 저는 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겸손하게 간구하며 나아갈 때, 또 젖된 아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존재 자체로 만족합니다라는 고백을 드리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고요하고 평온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맛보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신앙이 젖된 아이처럼 그저 주님의 품 안에 거하며 주님의 주님 되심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그저 하나님께로부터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 그것이 얻어졌을 때 임하는 평안이 아니라 얻어지지 않았더라도 그것을 채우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여호와를 바라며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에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고 무겁게 만들고 우울하게 만드는 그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을 잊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러한 자들에게 베푸시는 놀라운 평안이 우리 가운데 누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교만을 꺾어버리시고 겸손하게 간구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기도 이후에 우리의 마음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이 고요하고 평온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해주시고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하게 하시니 감사해드립니다. 주님, 성령으로 이 시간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도가 교만한 기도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겸손한 기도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래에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며 간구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이 젖된 아이가 엄마 품에 있는 것과 같은 그 놀라운 평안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요동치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도 또한 똑같이 요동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혼란스러운 이 문제 앞에서 이리저리 휘둘림 당하며 살지 않기 원합니다. 성령이여, 이 시간 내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 아래에서 겸손히 나아갈 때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놀라운 평안이 나를 주장케 하여 주옵시고 그 평안 가운데 마주해오는 그 여러 가지 문제들을 대응하며 지혜롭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여호와를 바라며 나아갑니다. 여호와를 기대하며 기다리며 기도합니다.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